굉장히 많은 분들이 유튜브를 통해서 음악을 접하시고 배우시더라고요. 어려운 장벽 없이 쉽게 악기를 시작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유튜브 지식 채널은 또 다른 음악 대학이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섹스온더 브랜든이라는 채널을 하고 있는 브랜든 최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우선 어, 클래식 음악을 하고 있는 사람으로서 많은 분들이 이제 클래식 음악을 어려워하시고 다가가기 어려워하셔서 뭔가 좀 더 친숙하고 대중적으로 다가가기 위해서 시작을 했고요. 또 제가 하고 있는 장르 자체가 색소폰인데, 색소폰이라는 악기에 대한 인식이 아직 우리나라에서는 어, 약간 트로트 음악이나 뭐 뽕짝 아니면 재즈 이쪽이 더 강하게 인식이 있는 것 같아서 조금 더 인식을 클래식 음악에 가깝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유튜브 채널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네, 우선 제 채널에서는 예술가의 가방이라는 채널이 있는데요. 그 채널은 이제 정말 유명하신 클래식 연주자 분들 뿐만이 아니라 예술가에서 굉장히 활발하게 활동하시는 분들 모셔서 그분들이 들고 다니시는 악기 케이스라든가 그리고 일상 가방을 샅샅이 파헤치면서 그분들의 어, 삶과 그리고 인생에 대한 얘기를 하는 컨텐츠가 있고요. 또 클래식카라는 컨텐츠가 있는데, 이제 차를 타고 움직이면서 연주회장까지 가면서 유명하신 분들, 뭐 반도네오니스트 고상지 씨라든가 또 플루티스트 자스민 최 등 굉장히 유명하신 분들과 차 안에서 인터뷰를 하면서 또 그들의 삶과 그리고 그들이 연주뿐만이 아니라 또 쉬실 때는 어떤 이야기를 하는지 그런 부분들을 다루는 컨텐츠도 있고요. 그리고 또 이제 색소폰 관련된 그런 정말 색소폰의 역사라든가 레슨 컨텐츠도 있고요. 그리고 뭐 제가 이제 활동하면서 어, 연주했던 영상들이죠. 실황, 연주 실황 콘서트 실황 등을 이렇게 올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컨텐츠를 제작할 때 일단 가장 중요한 건 저와 함께하고 있는 이제 어, 곰피디님인데요. 네, 그 분과 굉장히 회의를 많이 합니다. 그리고 또 어, 작가님도 가끔 이제 도와주시는데요. 그분들과 이렇게 좋은 분들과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어, 클래식 음악의 중심을 잡아가면서 어떻게 컨텐츠를 만들지 그런 거에 대해 굉장히 얘기를 많이 나누면서 어, 덕분에 좋은 분들과 회의를 통해서 정말 좋은 컨텐츠가 나오는 게 아닌가 싶어요. 그래서 그런 좋은 분들과의 회의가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네, 어, 첫 번째로 소개해드리고 싶은 채널은 이제 바이올리니스트 김지윤 씨의 어, 라이프 스테이지라는 채널인데요. 어, 저랑도 굉장히 친분이 있는 또 굉장히 유명하신 바이올리니스트 분이세요. 여러분 아실지 모르겠지만 나는 가수다 라는 프로그램에서 바이올린 연주하셔가지고 미인 바이올리니스트로 굉장히 유명해지셨던 분이세요. 그래서 그분이 요즘 유튜브 채널을 하고 계신데 굉장히 저랑은 또 다른 색깔이고 다른 악기지만 또 클래식 음악을 굉장히 쉽게 접할 수 있게 또 많은 다양한 컨텐츠들을 하고 계셔서 그분의 채널을 추천드립니다. 지윤 씨가 또 하시는 컨텐츠 중에 주간 김지윤이라고 있는데요. 본인의 삶을 계속 브이로그식으로 담으셔서 뭐 예를 들어 어디 연주를 가실 때 어, 대기실에서 어떻게 하고 있는지, 뭐 화장은 또 어떻게 하는지 등등 막 이런 본인의 일상생활을 담으셔서 그 컨텐츠를 여러분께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로는 이제 프로 색소폰이라는 어, 채널인데요. 어, 저도 색소포니스트지만 제가 또 이제 함께 활동을 하고 있는 제 친구이자 러시아 색소포니스트인 니키타 지민이라는 친구가 하고 있는 채널인데요. 거기에는 이제 뭐 그런 컨텐츠적인 거는 많이 없지만 연주 영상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저희 이제 분야인 색소폰에서 정말 가장 잘하는 분들의 영상만 이렇게 다 잘 수집해놔서 올라가 있는 채널인데요. 아마 클래식 색소폰의 매력에 빠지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기에 이제 천구백팔십칠 색소포니스트라고 저희, 저희 팀 <laughs> 이름이긴 한데요. 네, 저희가 다 팔십칠 년생 세 명, 일본 색소포니스트 요 마츠시타, 그리고 러시아 니키타 지민, 또 한국의 저, 이렇게 해서 셋이 연주한 영상이 있어요. 그 저희가 셋이 지금 크로아티아, 뭐 한국, 일본, 얼마 전에 중국, 상하이까지 다녀왔는데요. 이렇게 전 세계를 돌면서 연주하고 있는 영상이 있습니다. 그 컨텐츠를 여러분께 추천드립니다. 네, 여러분께 또 추천드리는 채널은 또모라는 채널인데요. 어, 저는 지금 이제 음대에서 강의를 하고 있지만 또 강의를 하다 보면 굉장히 훌륭한 학생들이 많은데 그 중에 이제 음대생들이 모여가지고 채널을 개설한 채널이에요. 그래서 그 또모라는 채널을 보면 음대생들이 어떻게 하는지, 그리고 서로 대결하는 구도라든가 굉장히 다양한 콘텐츠를 많이 제작하더라고요. 그래서 마-, 또 많은 대중분들도 오, 와, 클래식 음악 이렇게 재밌구나, 이렇게 접근을 하시는 것 같아서 굉장히 좋은 채널이라서 여러분께 추천드립니다. 어, 인상적이었던 콘텐츠는 뭐 예를 들면 피아니스트들이 얼마나 빨리 칠 수 있나 뭐 이런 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굉장히 기발하다. 전문 연주가 입장에서 볼 땐 어, 저게 뭐 어려운 것도 아니고 저게 왜 흥미롭지, 하지만 대중분들은 그런 걸 보면서 오! 대박! 이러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컨텐츠가 굉장히 인상 깊었습니다.
또 다른 채널은 이제 Popcorn and Coke Review라는 채널인데, 어, 제가 이제 심심할 때나 이렇게 공연이 없거나 이럴 때 좀 영화를 제가 굉장히 좋아합니다. 근데 그 채널에서 영화에 대한 리뷰를 많이 해주거든요. 신기한 거는 영화를 한 시간, 두 시간 동안 보지 않았는데 영화 한 편을 다 본 것처럼 되게 짧은 시간 안에 많은 이런 핵심적인 리뷰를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채널을 여러분께 또 추천드립니다. 어, 우선 유튜브를 통해서 지식을 습득한다는 것이 요즘에는 굉장히 어, 어렵지 않은 것 같은데요. 가장 중요한 건 얼마나 전문적으로 어, 정말 제대로 된 지식을 전달해주는 채널이냐를 일단 파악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전문성을 가지고 좋은 분께서 전해주는, 제대로 배울 수 있는 그런 채널을 잘 선택하셔서 물론 구독과 좋아요를 잘 눌러주시면서 어, 제대로 된 지식을 습득하는 게 가장 중요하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제 채널을 구독해주시는 많은 구독자분들께 감사드리고요. 어, 앞으로도 더 다양한 컨텐츠와 그리고 클래식 음악의 대중화와 그리고 클래식 색소폰, 우리 색소폰을 제대로 알리기 위해서 더욱더 많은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많은 분들 더욱더 구독과 <laughs> 좋아요, 클릭 많이 해주시면 너무나 감사할 것 같습니다.